자, 여러분 하루 평안하셨는지요? 자, 오늘은 아, 청교도와 결혼, 청교도의 결혼이라는 주제로 드리는 마지막 순서가 됩니다. 어, 청교도들의 결혼관에 대해서 우리가 지난주까지 세 차례에 걸쳐서 살펴봤습니다. 첫 번째는 뭐였냐면 어, 청교도들이 가지는 결혼의 목적은 무엇이었는지, 두 번째는 어, 청교도들의 결혼의 절차는 어떻게 되었는지, 그리고 지난주죠. 세 번째는 어, 청교도들 결혼의 의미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예. 아, 청교도들은 결혼을 어, 그리스도와의 신부와 신랑과의 관계, 그리고 언약적 관계, 이런 두 가지 관계로 결혼의 의미를 정했다라고 살펴봤고요. 자세한 내용들은 저희가 어, 유튜브 영상에 올라가 있는 것을 참고해 주시면 되고요. 오늘은 마지막 청교도 결혼 사상 네 번째 시간으로 어, 청교도 결혼의 행실과 의무들, 행실과 의무에 대해서 말씀을 전하고 어, 전하겠습니다. 자, 세 가지를 나눠서 전할 텐데요. 어, 남편과 아내 쌍방 간의 의무, 그리고 두 번째는 어, 남편의 의무, 세 번째는 아내의 의무, 이렇게 세 가지 방식으로 청교도 결혼의 행실과 의무들이라는 제목으로 오늘 말씀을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페이지 어, 칼빈주의, 조엘 비키의 칼빈주의 페이지는 오백삼십이 페이지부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청교도의 결혼관은 철저하게 성경의 기초에 있습니다. 패커의 말대로 그들은 결혼의 재정을 창세기에서 그 충만 의무에 대해 간략하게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서로 간의 의무입니다. 결혼에 있어서 가장 근본적인 의무는 사랑입니다. 남편과 아내 사이에는 반드시 서로를 향한 사랑의 감정이 있어야 합니다. 만일 이것이 없다면 그 어떤 의무들도 훌륭합니다. 이것이 바로 기초이다 라고 말을 합니다. 결혼에 관한 두 권의 책을 집필한 윌리엄 휘틀리는 사랑은 생명이며 결혼의 영혼과 같아서 그것이 없는 결혼은 아무것도 아니며 그러한 남편과 아내는 다만 송장에 지나지 않는다 라고 말을 해요. 그렇습니다. 사랑이 없다면 결혼은 편안하지 못하고 비참하며 살아있으나 죽은 자와 같다 라고 말을 합니다.
휘틀리는 혼인관계 속에서의 사랑을 마음의 왕으로 묘사를 합니다. 사랑이 왕노릇할 때 혼인은 한 가정과 한 주머니와 한 마음과 한 몸 안에서 두 사람의 기쁘고도 즐거운 연합이 됩니다. 부부간의 사랑은 반드시 그리스도 안에서 영적이어야 하며 하나님의 계명과 일치해야 합니다. 사랑은 반드시 영적으로 동등하게 멍에를 매야 합니다. 그것은 반드시 그리스도 중심이라는 반석 위에 세워져야 하며 은혜의 방편의 상호적인 작용을 통해 굳건해져야 합니다. 남편과 아내는 교회와 그들의 가정에서 겸손히 하나님을 경배하는 것을 즐거워해야 합니다. 함께 성경을 읽고 시편을 노래하며 안식일을 준수하고 성례에 참여해야 합니다. 그들은 반드시 서로를 위해 그리고 함께 기도해야 합니다. 자, 오늘날 부부관계 가운데서 함께 성경을 읽고 함께 기도하고 함께 주일을 보내고 함께 시편을 찬양하는 그런, 어, 부부가, 어, 있어야 된다는 것을, 음, 생각하게 됩니다. 휘틀리는 이렇게 말합니다. 육체의 외모나 그것에 순종하며 결코 변할 수 없는 사랑이다. 왜냐하면 그 사랑의 근거가 결코 변할 수 없기 때문이다. 부부간의 사랑은 남편과 아내가 서로를 너무나 사랑하는 최상의 사랑이어야 한다. 그래서 휘틀리는 이 사랑이 부부가 서로를 향해 하늘 아자라고 고백하게 하는 사랑이어야 한다고 말합니다. 경건한 부모는 그 사랑 때문에 자신의 자녀를 다른 사람의 자녀와 바꾸지 않을 것입니다. 심지어 다른 사람의 자녀가 더 준수하고 많은 재능을 가진 것처럼 보일지라도 말입니다. 마찬가지로 경건한 남편과 멋있고 아름답게 보이며 더 재능 있는 것처럼 보인다 하더라도 그와 자신의 배우자를 바꾸지 않을 것입니다. 휘틀리는 이제 다음과 같이 훌륭한 결론을 내립니다. 혼인 관계에서의 사랑은 다른 어떤 필적한, 필적한 만한 자를 두지 않으며 그의 배우자를 항상 자신의 곁에 둔다. 그 사랑은 더 사랑스러운 다른 자를 곁에 두지 않는다. 왜냐하면 더 사랑스러운 다른 자는 없기 때문이다. 퍼킨스는 다음과 같이 덧붙인다. 자녀 출산을 목적으로 하지 않은 남편과 아내의 은밀한 만남은 항상 죄를 동반한다고 말하는 자들의 주장은 아주 잘못된 것이다. 자, 여러분, 지금 여-, 인터넷이 좀 끊겼던 것 같아요. 음, 인터넷이 좀 끊겨서, 어, 제가 이 부분을 좀 이제 남편의 의무와 아내의 의무, 예, 예, 결혼의 의무 중에 남편의 의무와 이제, 어, 아내의 의무, 이 두 가지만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페이지 오백삼십팔 페이지 남편의 의무입니다. 결혼에 있어서 남편의 의무. 청교도들은 각 배우자의 의무들을 일일이 열거하는 것을 아주 좋아했습니다. 그들은 남편에 대해 아내를 사랑하고 부부간의 의무를 다하는 것 이외에 자신의 아내를 폭군같이 지배해서는 안 되며 동등하게 대해야 한다고 가르쳤습니다. 남편은 아내의 영적 성장을 위해 노력해야 하며 하나님을 향한 예배에 최선을 다하도록 해야 합니다. 백스터는 남편이 하나님에 관한 일에 있어서 아내의 교사이자 안내자가 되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남편은 반드시 아내를 높이고 존중하며 그녀를 기쁘게 하기 위해 노력해야 합니다. 심지어 다른 사람들이 너무한다는 생각을 할 만큼 아낌없이 사랑함으로 자신의 아내를 즐거워해야 합니다. 남편은 아내 사랑하는 일에 게을러서 아내를 향한 자신의 감정에 오점을 남겨서는 안 됩니다. 남자에게 그다지 아름답지 않은 기품 있지, 어, 남자에게 그, 그다지 아름답지 않으며 기품 있지도 않고 오히려 신체적인 결함이 있으며 언변과 시력과 몸짓이 불완전한 아내가 있다면 그는 그런 결점에도 불구하고 아내를 더욱 사랑해야 하며 마치 그녀가 이 세상에 존재하는 가장 완벽하고 멋진 여자인 것처럼 그녀를 즐거워해야 한다. 이렇게 말을 합니다. 또한 남편은 아, 반드시 아내가 병에 걸렸을 때 아내의 건강을 위해 최선을 다해 돌보아야 하며 특히 아내가 임신했을 때에는 더욱 신경을 써서 그녀를 돌보아야 한다고 말합니다. 남편은 반드시 아내를 위한 사랑과 부드러움과 선물을 준비해야 합니다. 그는 절대로 아내를 때려서는 안 되며 말로나 힘으로 그녀를 학대해서는 안 됩니다. 스미스의 표현처럼 아내의 볼은 남편의 주먹이 아니라 남편의 입술을 위한 것이다. 자, 때때로 남편이 아내를 경책할 수도 있지만 그것은 아주 부드러운 사랑으로 행해져야 하며 아내를 죄로부터 끌어내기 위해서만 그렇게 해야 합니다. 그러나 거의 책망하지 말아야 하며 책망한다 하더라도 아내가 화가 나 있을 때 피해서 개인적으로 겸손히 수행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남편은 반드시 아내가 하는 일들을 인정해야 합니다. 그는 아내에게 감사해야 하며 아내에게 너무 많은 것을 과하게 요구해서도 안 되고 아내가 가사를 돌볼 수 있도록 많은 시간을 제공해 주어야 합니다. 그리고 이 모든 일들을 기쁘게 부드럽게 수행해야 합니다.
아마도 매튜 헨리만큼 남편의 의무에 대해 훌륭하게 묘사한 사람은 없을 것입니다. 매튜 헨리는 이렇게 말합니다. 아내는 남편을 지배하기 위해 남편의 머리에서 지음을 받거나 남편의 발에 밟히도록 그의 발에서 지음받은 것이 아니다. 아내는 남편과 동등한 지위를 누리고 그의 팔 안에서 보호를 받으며 사랑스러운 아내가 되기 위해 그의 갈비뼈에서 지음을 받았다. 자, 마지막으로 아내의 의무, 결혼에 있어서 아내의 의무를 읽어드리겠습니다. 아내는 남편에게 복종과 존경을 나타내고 부부의 의무를 다해야 하는 일 외에도 여러 가지 다양하고 독특한 책임지를 져야 한다. 스미스의 말처럼 아내는 남편을 돕는 배필로서 여러 가지 방법으로 남편의 사업과 노력과 고난을 도우며 심지어 병중에라도 마치 여자 의사처럼 남편을 도와주어야 한다. 아내는 반드시 남편의 직업과 사회적 지위와 재정 상태에 만족해야 한다. 그리고 가사를 살뜰하게 경영해야 한다. 그러한 경영을 통해 그녀는 남편이 그의 집에서 그리스도의 영광스러운 왕국을 세우는 일을 돕게 될 것이다. 그녀는 인색하지 않으면서도 겸손해야 한다. 아내는 아내로서의 의무를 완성함에 있어서 항상 일관성 있게 인내해야 한다. 그리고 성경이 명령하는 것처럼 견실하며 온유하고 기품 있으며 공손하고 겸손해야 한다. 토마스 카테거는 착한 아내에 대해 이렇게 말합니다. 아내는 인생의 최고의 동반자이며 최고의 조력자, 고난과 슬픔 가운데 최고의 위로자라네. 자녀를 출산함에, 출산함에 있어서 유일하게 정당하고 편안한 방편이자 모순과 불일치를 싫어하시는 하나님에 의해 지정된 단일하고도 비범하며 탁월한 치료책이라네. 그런 아내는 남편의 최고의 은혜와 영광이라네. 남편이 그러한 아내를 가진다는 것을. 자, 오늘 이렇게 갖고 짧게 오늘 좀 방송이 비가 와서 그런지 좀 잘렸습니다. 그래서 청교도 결혼의 행실과 의무들에 대해서 살펴봤고요. 서로 간의 의무, 남편의 의무, 또 아내의 의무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자, 이 부부관계가 하나님이 어, 세워주신 교회의 가장 작은 단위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내는 남편에게 복종하고 어, 마치 그리스도를 대하듯 남편을 섬기고 따라야 하고요. 또 남편 역시 아내를 그리스도가 교회를 사랑하듯 사랑하고 아끼고 보살펴야 할 줄 믿습니다. 이렇게 둘이 한 몸이 된 것이 하나님의 뜻이, 뜻이니 이런 말씀에 근거한 결혼 생활을 어, 이 청교도들은 지향을 했고 마찬가지로 청교도들의 후예인 우리들도 이런 부부관계 결혼 생활을 해야 할 줄 믿습니다. 아직 음, 결혼을 하지 않으신 분들은 앞으로 이런 내용들을 지참, 뭐, 지침 삼아서 결혼을 준비하셨으면 좋겠고, 이미 기혼하신 분들은 오늘 말씀을 다시 한번 마음에 새기고 하나님의 뜻 가운데 아름다운 가정을 맺어가시길 바라며, 혼자 되신 분이나 혼자이신 분은 그 안에서 그리스도를 어, 남편됨으로 바라보는 그 믿음의 원리 가운데 신앙을 다시 점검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간단히 마칠게요. 오늘 아마 이게 방송이 계속 끊기는 것 같아서 마치고 한 십 분 정도 우리 잠시 기도드리고요. 어, 줌으로 모임 갖도록 하겠습니다.